응, 웬일이야? 어서 와.
네, 어머니 보고 싶어서 왔어요. 왔다 간 지도 오래되고 네, 바빠서.
어서 와라. 응, 어서 와.
무슨 말부터 꺼내야 하나 고민이 되는데 먼저 눈치를 챈 건 시어머니다.
나 어떻게 나물까지 뜯어가지고 이렇게 바쁘는데 왔냐 그래. <laughs> 어떻게 해서.
네. 근데 아까 내가 뭘 하다 나와보니까 그냥 쿵쿵 소리가 나는 거야.
응.
가보니까 아범이 유리온실 주려고 터 닦냐고.
벌써 하는 거야? 시작을 하는 거야 그래?
내가 그렇게 반대했는데도.
아이고, 어떻게 했냐 그래.
그래갖고 내가 깜짝 놀라갖고 내가 그렇게 말렸는데도 마누라 말은 안 듣는 거야.
어떻게 했냐 그래. 뭐 속상해서. 오죽 속상해서 뛰쳐나왔을까 그래.
예.
다시 시작된 농장의 하루. 오늘은 부부가 좀 더 먼 밭으로 향하는 중이다. 이곳은 아무나 들어갈 수 없고 부부에게만 허락된 통제구역.
아유, 다 왔네.
여기가 정상인가요?
예, 여기 종점이에요.
여기가 그러면 해발 한 얼마나 되는 거예요?
한 550. 예.
춥죠? 추워요.
춥네요.
아, 여기는 한여름에도 추워요.
한여름엔 서늘하고 한겨울엔 얼지 않는 비밀의 숲. 이곳에 부부가 특별히 신경 써서 관리하는 보물밭이 있다는데 과연 어떤 곳일까?
여기.
험한 경사지에 길도 없는 이곳은 산양삼밭. 귀농 10년 만에 얼마 전부터 조금씩 수확을 시작하고 있다.
이쪽 이건 좀 어릴까? 옆에 거 망가질 건 하지 마요.
근데
이건요? 이것도 어려요?
한 번도 자기가 와서 캐보진 않았어.
아니, 그것까지 하면 안 되지.
꼭 나만 시키고 그냥 잔소리.
내가 그냥 다 끊을걸.
사실 종려 씨가 이곳에서 손 하나 까딱하지 않는 건 귀한 산양삼 뿌리를 다치게 할까 봐서다. 대신 좋은 삼 발견하는 눈썰미만큼은 남편보다 낫다.
비가 와서 땅이 물러서.
아, 근데 왜 이렇게 왜
잘생겼잖아요.
크긴 꽤 컸는데
아, 큰 모양새.
부부는 땅속에서 보물을 캐는 기분이다.
쟤네들은 자다가도 나온대.
여기 꽤 좀 약간 대가 굵으니까 그냥 이렇게. 근데
아, 떨어졌어.
망가졌다가도 이게 내년에 다시 나오더라고.
그것이 이렇게 심어서 깨는.
내 입에다 심는다.
아, 흙을 좀 떨어드셔야지.
내가 키워도 삼을 거의 안 먹었어요. 난 쓴 걸 싫어해가지고.
안 쓰죠? 약이거니 하고 좀 참으면 돼. 어떻게 내 입에도 하나 심어볼까나? <laughs>
우리 김 여사가 뭐 아파서 이렇게 감기 같은 거 앓지도 않고, 뭐 몸살 나서 며칠씩 앓고 그래 본 적이 없어요.
여기도 연한데? 나처럼 이렇게 다 먹어야 돼.
많이 드세요. 이거 다 드셔. 이거.
종려 씨는 산밭에 올 때마다 설레는 기분.
오늘 한 20개 캐야 돼. 아이고, 전화하셨네. 네, 안녕하세요.
요즘 들어 산양삼 주문이 점점 더 늘고 있기 때문이다.
아이고, 어제 저기 메시지 주셨는데. 그래, 지금 산에 올라와서 지금 그거 캐고 있어요. 네. <laughs> 예, 오늘 오후에 붙이면은 내일 틀림없이 들어갑니다.
삼 주문하신 분이 내일 꼭 오냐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이게 올해 7년차 들어가는 거야.
7년차 한 뿌리에 10,000원이요? 너무 싼 거 아니에요?
너무 싸. 지금 우리가 싸게 그렇게 처음에부터 좀 우리 고객 확보하느라고 싸게 팔다 보니까 또
비싸면 또 손님들이 안 사지. 이런 거.
15개, 20개 넣어가지고 막 100만 원씩 받고 그래.
땅이 넓으니까 또 많이 심으면 우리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근데 워낙 많으니까는. 근데 요거를 우리도 가공까지 들어가면 훨씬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는데. 우리 일꾼 왔어요, 이거. 쓸만한 일꾼. 아,
뭐, 난 그 아들만 보니까 <laughs> 웃음이 나오네. <laughs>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와요, 아들은. <laughs> 아들!
네, 왔어요.
<laughs> 보고 싶었어. 엄마도 반갑고, 우리 아들.
아이고, 오랜만에 하네.
아유.
아이고.
서울에서 취업 준비 중인 아들이 바쁜 시간을 쪼개 농장 일을 도우러 왔는데 아들이 오자마자 더 숨가쁜 건 승규 씨다.
일꾼이 왔을 때 소중하게 빨리 효율적으로 써먹어야지. 야, 이거 차 이렇게 이거 여기 쟁기 여기 있어.
제가 메고 있어요?
오자마자 일을 하니.
<laughs> 원래 이래요. <laughs> 또 급하니까 또.
오늘 가장 급한 건 남편이 저지른 사고 수습.
지금 여기 하나 끊어졌잖아. 이거 이제 두 손이 갔는데.
네.
아니, 사고를 많이 쳐놓고 왜 귀한 아들을 그 힘든 일을 시켜? 위험하게. 기숙사를 불러.
<laughs> 아, 이거는 저기서 전기 내렸기 때문에 상관없어.
아들 시키지 말고.
여기 이제 끊어져 전기 안 와 절대.
상관.
그리고 저기 묶은 거 저거 먼저 풀어갖고 일단은 선을 떨겨서 여기서 연결을 해가지고 올라가야 돼.
여기서 이어요.
그리고 저쪽 것도 내려가지고 다시 해야지.
아,
살살.
타요?
내가 전봇대 옆으로 바짝 대줄 테니까
네.
전기를 완전히 차단하고 안전을 확보한 상태에서 작업을 시작하지만 지켜보는 종려 씨 가슴은 조마조마한데 아들이 오히려 더 의연하다.
작업 되겠어?
그거를 그러면 그 묶어놓은 거 있잖아. 그 노란 선 그걸 풀러.
임시방편으로 묶어놓은 전선을 다시 풀러 끊어진 곳을 잇는 작업. 아들이 위에서 전선을 풀고 나면 이제 전문가 승규 씨가 나설 차례다.
아빠 원래 할 줄 알았어, 이런 거?
전공은 아닌데 뭐 누가 봐도 이게 뭐 이치적으로 끊어진 거 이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어허. <laughs> 난 전혀 모를 것 같은데.
이거 꽈가지고
20년 넘게 건축 현장에서 잔뼈가 굵은 승규 씨는 건축, 토목, 전기까지 모르는 분야가 없다. 아들과 함께 보수를 시작한 지 2시간.
아, 최대한 땡겼어요.
놔봐. 어쩔 수 없어.
이 정도는 뭐 되겠지?
이 정도면
더 땡겨질 것 같은데.
척하면 척, 부자의 찰떡 호흡으로 전기줄 보수 작업이 무사히 끝났다.
고생했네, 아들.
<laughs> 그냥 아빠가 했지 뭐.
이럴 땐 아들이 필요해.
나도 아들을 인정. 아들 최고.
<laughs> 전기
뭐 일로 와봐.
뭐 하려고?
정말 일로 와봐.
연결해봐야죠.
그래. 이게 메인 스위치거든. 여기서 내려와갖고 여기 계량기 통해서 여기로 들어온 거야.
메인을 내린 거예요?
아, 메인을 납작하잖아.
이번 기회에 아들에게 농장의 전기 시스템을 알려주는 승규 씨. 그런데 종려 씨 표정이 심상치 않다.
아, 그런 걸 아들을 왜 가르쳐?
이게 나중에 다 쓸 때가 있어요.
그런 건 아들 가르치지 마. 그 당신이 해야지. 아들은 또 딴 일을 할 일도 많은데.
나중에 와서 네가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야, 언젠가.
몇십 년 뒤에?
야, 인마 몇십 년 뒤에 <laughs> 죽은 다음에.
승규 씨는 아들이 자신의 뒤를 이어주길 바라고 있다. 사실 오늘 아들이 온 것도 승규 씨가 농장 문제를 상의하기 위해 제초 작업을 핑계로 부른 것. 하지만 아내가 반대할 게 불보듯 뻔한 상황이라 언제 어떻게 얘기를 꺼내볼까 눈치만 보는 중이다. 그 시각 종려 씨도 마음이 급하다.
많이 넣어야지. 저기 마른 삼도 많이 넣고 지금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공부하는 것도 힘든데 일까지 도우러 와준 아들이 고맙고 안쓰러운 종려 씨. 산양삼 잔뜩 넣고 제대로 된 몸보신을 준비한다. 승규 씨에게 지금이 바로 기회.
정모! 일로 와봐. 내려와 봐봐. 작년에 네가 저 돌단풍 캐다 심었잖아.
네.
저기서 부르면서 딱 봤을 때 저게 이제 하얗게 피어가지고 어우러지면은 이런 멋진 그림이 될 것 같지 않아?
잘 자랐네, 심었던 게.
이 하우스 뜯고 거기다가 한 120평 정도?
응.
100에서 120평 정도를 온실을 짓고 그 안에 화원을 꾸미면은, 그리고 한쪽에다가 카페를 해.
응. 응. 120평 온실?
120평 온실에 한쪽에 한 20평 정도 카페를 만들고 이거 주차장으로 쓰고, 그럼 조금 멋진 그림 나오잖아.
응. 음.
아, 해볼 생각 없어?
<laughs> 생각 좀 많이 해봐야겠는데?
어?
아니, 뭐 조건은 좋긴 한데 저보다 엄마 먼저 설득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유, 엄마는 내가 여태까지 <laughs> 해온 게.
사실 아버지의 바람도 어머니의 걱정도 이미 눈치채고 있는 아들은 선뜻 대답하기 힘든데
너 한번 가봐, 같이.
여보, 당신은 애들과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애 꼬시지 마라.
됐어, 됐어. 한참.
아빠한테 넘어가지 마. 어.
에이, 그래봐야 내가 할 건 다 한다. 너 임마 이 다음에 후회한다.
후회하면 돌아와요.
시골 일하는 건 별로 뭐 반기지는 않겠지만은, 근데 난 시내에서 뭐 저 직장 생활하면서 조그만 방 얻어가지고 거기서 오글보글 사는 것보다는 훨 나을 것 같은데. 나중에 되긴 될 거예요.
드디어 완성된 산양삼 백숙.
냄새가 너무 좋은데?
자, 이렇게. 잘 익었다.
야.
눌러 앉아.
<laughs> 뭐 눌러 앉아도 돼요?
안 돼. 이거 또 다 닭고기에 또 넘어가지 말고 먹고 맛있게 먹고 몸보신만 하고 가.
어.
절대.
백숙을 사이에 둔 치열한 눈치 전쟁이다.
어우, 진수성찬이네.
응. 아들, 이 삼도 하나 먹어볼래?
아, 그럼 좋죠.
가장 좋은 우리 아들.
<laughs> 쓴맛이 많이 빠졌으려나?
응, 아니 별로 안 써 요즘. 그건.
그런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한 사람.
잘 먹어 원래 이거.
아버지 말 들어서 나쁜 거 하나도 없어.
아니야, 그래도 아빠 말.
누구 말 들어야 돼요, 저?
종려 씨는 아들에게 자꾸 부담을 주는 남편을 이해할 수 없는데 가운데서 아들만 난처하다. 아들이 집으로 돌아갈 시간.
다 챙길 거 챙겼으면.
갈 준비 다 했어요.
그리고 생각 잘해봐라. 어?
당신은 또 가는 애를 그렇게
아유, 생각은 뭐 오래 해봐야지 뭐. 오래오래 할게요. 조만간 또 놀러 와야지.
그래.
다음에 놀러 올게요. 일 안 하고. <laughs>
아들 가는데 어떻게 거기서 잘 가래? 일 시킬 때만 그냥 반가워하고 갈 때는 왜 섭섭한가?
아, 그걸 여기서 이렇게 내다보면 되지, 뭘.
아들에게 확답을 듣지 못해 서운한 승규 씨. 종렬 씨도 한창 공부에 집중해야 할 아들에게 남편이 괜한 소리를 한 것 같아 속이 상하는데.
당신은 왜 가는 애 마음 편하지 않게 이렇게
아, 지 잘 되라고 하는 거지, 뭘.
아, 잘 되라고 해주면 우리끼리 그냥 이렇게 열심히 하면 되지 뭘 애를 자꾸 오라래.
아들 문제만큼은 종렬 씨도 물러설 수 없다.
지가 아직은 올 마음이 없는데 이렇게 우리 욕심 부리고 자꾸 오라려면 안 돼.
이걸 둘이 계속 나이는 먹어가고 어떻게 해.
뭐 나이가 이제 60 점대면
그리고 이거를 걔가 참여를 해갖고 발전을 시켜서 더 발전을.
아이 그냥 뭐 사람 사고 살고 막 그러면서 아들은 그냥 오라 소리 하지 말고 그냥 거기서 공부하기 놔둬.
그또 뭐 저기 아사.
졸업하고 이제 취직 준비하는 걸 이렇게 자꾸 오라려면 안 되지.
알았어, 이거 그만하고 들어가.
평소라면 못 이기는 척 남편의 말을 따랐겠지만
다시는 애한테 그런 말 하지 마요.
알았어, 아유. 나 놀라지 마, 알았고.
무려 10년의 노력으로 완성된 농장인데 누구보다 아들이 맡아주길 바라는 건 당연한 일 아닌가. 며칠 동안 고민하던 승규 씨는 마음을 굳혔다.
쫙 털어야 되겠는데. 유리온실 만들 때 그 앞에 주변 정리 좀 해놔야 그 치울 거 치워놓고, 그리고 또 하우스 헐게 되면 거기 기초를 파야 되거든. 그런 거를 조금 미리 미리 좀 시간 있을 때 해놔야 돼.
아내도 지금은 반대하지만 평생 그랬던 것처럼 이번에도 결국 자신의 생각대로 따라줄 것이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갑자기 불안해진 종려 씨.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다.
당신 거기서 뭐해? 여보!
이거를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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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 뭐해? 어서!
아, 여기 퇴비 받으려고 정리하고 있잖아.
뭘 받는다고?
퇴비.
왜 퇴비를 받아?
아, 여기 이제 차츰 뭐 하려고 그러잖아. 일하잖아.
무슨 일을 하는 거야? 고구마 심을 건데.
뭐 해?
승규 씨는 핑계를 둘러대지만
서역이 원래 잘 돼. 뭐 당신 또 유료음실 하려 그러지?
위험하니까 들어가. 아유, 내가 알아서 다 해.
하지 마!
기어이 온실도 아들의 미래도 밀어붙이려는 남편에게 머리끝까지 화가 난 아내. 하지만
저러면 될 일도 안 돼요.
지금 남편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 길로 집을 나선 종렬 씨. 지금 이 순간 생각나는 사람은 한 사람뿐이다.
응, 웬일이야? 어서 와.
아니, 어머니 보고 싶어서 왔어요.
응, 어서 와라.
왔다 간지도 오래되고 바빠서.
응, 어서 와.
무슨 말부터 꺼내야 하나 고민이 되는데 먼저 눈치를 챈 건 시어머니다.
나 어떻게 나물까지 뜯어가지고 이렇게 바쁘는데 왔냐 그래. <laughs> 어떻게 해서.
네, 근데 아까 내가 뭘 하다 나와보니까 그냥 쿵쿵 소리가 나는 거야.
응.
가보니까 아범이 유리온실 주려고 터 닦냐고.
벌써 하는 거야? 시작을 하는 거야 그래?
내가 그렇게 반대했는데도, 그래갖고 내가 깜짝 놀래갖고 내가 그렇게 말렸는데도 마누라 말은 안 듣는 거야.
아이고 어떻게 했냐 그래. 어떻게 했냐 그래. 뭐 속상해서. 오죽 속상해서 뛰쳐나왔을까 그래.
예.
평생 고생만 하던 며느리. 일 벌이는 아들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 시어머니도 속이 상한다.
어머니가 꼭 좀 말려주시.
아이고 어떻게. 가서 말려야 될 것 같아. 쫓아가야 될 것 같아.
시어머니 덕분에 종렬 씨 마음도 한결 누그러진다. 날이 밝자마자 농장을 찾아온 시어머니.
아이고 왜 그럴까 진짜 그러지 말래도. 아이고 왜 저렇게 파디 집어나간가 며느리가 속상해서 뛰쳐나오지. 왜 그랬는지 몰라. 그러지 말래도.
돈이 많이 드는 온실은 어머니도 결사 반대. 이참에 아들에게도 단단히 일러둘 셈인데 과연 아들의 고집을 꺾을 수 있을까?
아 그럼 들어오는 거야?
이른 아침부터 어머니의 방문에 어리둥절한 승규 씨.
그냥 준비는 해놓고 마음의 준비는 해놓고. 네.
그 파지 말라는데 왜 자꾸 파고 그러냐고. 너는 자꾸 일을 늙어서 이제 이렇게 만들려고 그러는데 그 온실을 짓는다는 게 온실을 좀 안 짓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자꾸 온실 짓는다는 게 그게 문제지.
아니, 온실은 하여간 노래는 걱정하지 말고 저거 상황 봐가지고 그때 가서도 도저히 아닌 것 같더라면 나도 안 해지. 내가 뭐 한두 살 먹어내요? 아, 김 여사님 너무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머리가 아프지 머리.
다 알아, 나도. 그 우리 김 여사님 이 뒷받침이 없으면 사실상 되질 않아요.
안 되지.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돼.
근데
네 혼자 독불장군 없어. 며느리가 다 해야 돼.
지금 당장 그럼 안 하는 거지?
안 해, 안 해. 지금 염려하지 말아, 글쎄.
확실하지?
확실해.
자, 도장도 찍고
애들 약속이야. 네, 약속.
그래, 너들 약속까지 했으니까 내가 증인이야.
약속했어.
내가 다 봤으니까 알아서들 해. 너도 생각 잘해가지고들 해.
알았어요. 예, 예.
그래, 알았어.
걱정하지 말아요, 어머니.
어머니가 지켜보고 계셔 지금.
알았어.
그래, 내가
내가 항상 보고 있으니까.
당신 효자니까 어머니 말씀은 잘 들을 거야.
알았어.
이제 종렬 씨도 한시름 덜었다. 며칠 후 비 오는 날은 산에 갈 수 없기 때문에 부부에겐 쉬는 날.
뭐 준비 많이 했구만.
아, 이거는 기술에 들어주세요. 뭐 준비고 뭐고.
오랜만에 여유를 갖고 쉬다 보니 남편의 흰머리가 눈에 들어온다.
청춘도 아닌데 일을 벌리려고 하지 말고 일 좀 줄이면서 그냥 우리 노후를 편안하게 그냥 삽시다.
늙었지 뭐.
그거 봐, 그거 이제 딱 인정했네. 그러니까 일 좀 많이 벌리지 말고 힘에 맞게.
이건 벌리는 것도 아니야, 이건.
힘에 맞게 좀 산다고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염색까지 잘해주는데 이렇게 고집을 부리면 안 되지.
아이고, 아이고, 귓밥은 좀 안 맞게 안 맞게 잘해.
귓밥은 잘 안 보이는구만.
어머니 아버님이 못 믿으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내가 귀에다가 잘 발라놓거든요. <laughs> 귀를 까맣게 만들어 놓으니까.
지금 뭐, 그 귀에 묻었어.
이미 묻은 거는 닦으면 됩니다. 그렇게 뭐 걱정할 게 뭐 있어. 이렇게.
그거 안 닦아줘요, 그게 한.
자, 약간 숙이세요. 그렇지. 그렇게 숙여야지. 진작 말을 잘 들어야지.
아유.